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는 의사 신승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라미네이트랑 올세라믹 크라운이라고 생각에 대해서 좀 차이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사실 뭐 치료 방법으로 보면 라미네이트는 치료 방법의 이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올세라믹 크라운이라고 했을 때 올세라믹과 크라운이라는 단어가 합쳐져 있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크라운 치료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크라운은 앞니에도 할 수 있고 작은 어금니, 큰 어금니 다 할 수 있죠. 하지만 이 예전의 방식들은 어금니에는 금니를 썼고 앞니에는 그래도 치아색을 하고 싶어 했잖아요. 근데 재료의 발전을 보다 보면 예전에는 치아 색깔 자체가 좀 없었어요. 그래서 금니를 쓰다가 앞니에 쓸 수 있는 심미적인 요구가 나오다 보니까 금속 재질에다가 도자기 가루를 입혀서 하는 방식이 PFM이라는 방식으로 중간에 개발이 됐었죠. 하지만 이 PFM이라는 방식 자체가 약간의 한계점이 있었어요. 안에 금속이 들어가다 보니까 시간이 좀 지나면 뿌리 쪽으로 약간 금속이 노출되면서 어두운 느낌이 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 방식으로 개발이 된 것이 올세라믹이라고 해서 안에 금속 부분을 없애고 전부 다 도자기 재질로 바꾼 것들, 이런 치료 방식이 올세라믹이라고 합니다. 사실 지금 올세라믹을 할 수 있는 재료들은 뭐 크게 두세 가지 정도 있어요. 뭐 지르코니아를 기반으로 해서 위에다가 도자기를 입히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전체 다 도자기 재료로만 제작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각각이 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어떤 올세라믹이 무조건 더 월등히 좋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라미네이트랑 크라운 치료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라미네이트는 알고 있다시피 바깥쪽에만 붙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얇게 들어가죠. 그러다 보니까 장점은 빛의 투과가 잘 돼요. 그리고 내가 원래 갖고 있는 치아의 색상이 약간 밖으로 드러날 수 있어요. 이게 굉장히 자연스러움을 주는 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리 유리가 있으면 유리 뒤에 분명 비치는 빛을 다 볼 수 있죠. 우리 치아도 똑같아요. 그래서 라미네이트가 자연스러운 이유는 내 치아의 그 빛깔 같은 것들을 밖으로 좀 드러나게 재현을 하고 거기서 약간 아쉬운 형태나 조금의 색깔 정도의 약간의 변화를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색이 비치고 기존의 치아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걸 싫어할 수 있는 경우들도 있겠죠. 왜냐? 나 치아가 좀 노랗고 모양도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이번에 좀 많이 바꾸고 싶어요 하시면 라미네이트를 하시더라도 치아를 조금 삭제하던지 해서 라미네이트 두께를 조금 주면 치아 내부의 색상을 조금은 가려서 조금 하얀 느낌, 원하는 그런 느낌으로 라미네이트를 제작할 수도 있어요.
올세라믹 크라운 같은 경우는요, 조금 더 광범위한 치료가 들어갔을 때 그때 결정하시는 치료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원래 라미네이트만 하려고 하는데 치과 와서 검사를 해봤더니 치아 사이도 썩어 있고 혹은 안쪽에도 안 보이는 안쪽에도 충치가 있어서 치아를 전체적으로 덮어줘야 할 때, 이럴 때는 안쪽 부분 충치 치료, 바깥쪽 라미네이트 이렇게 여러 부위를 치료를 하다 보면 오히려 2차 충치가 더 잘 생겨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크라운 치료를 해서 치료를 하시는 것이 생각보다 더 안전한 방법이고 2차 충치가 잘 안 생기는 방법이에요. 혹은 내가 이를 좀 많이 간다든지 해서 치아 절단면이 많이 부러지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생각보다 라미네이트를 했을 때 조기 탈락이나 파절이 좀 높은 가능성이 있거든요. 라미네이트를 해봤는데 또 깨졌다, 이런 분들은 저는 다음 치료는 크라운 치료를 권해드려요. 왜냐하면 라미네이트는 굉장히 두께가 얇고 내 치아에다 붙이는 건데 내 치아 자체가 파절이나 마모가 많이 되고 있고 라미네이트 자체도 약하다 그러면 또다시 파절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이런 경우라면 조금 아깝지만 안쪽까지 다듬어서 크라운 치료로 넘어가는 것이 기능과 심미를 조금 더 합치는 방법일 것 같아요. 또 다른 경우로는 이제 앞니가 충치 혹은 앞니는 생각보다 외상도 많아요. 제가 외상이라고 말씀드리고 자전거를 타다 넘어졌다든지 겨울에 뭐 머리길 빙판길에서 미끄러졌어요. 뭐 이런 경우들에 부딪히고 났더니 몇 달 지나서 치아 색깔이 오렌지색, 갈색으로 변하는 거죠. 그래서 치과 가서 검사를 해봤더니 뿌리 끝에 염증이 생겼어요. 그렇게 말을 듣는 거예요. 그래서 신경치료까지 하는 경우들, 이렇게 신경치료까지 들어가는 경우들은 치아 가운데 구멍을 냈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사실 좀 약합니다. 이렇게 구조적으로 약하고 신경치료까지 한 치아들은 추후에 변색 가능성도 높고 하기 때문에 구조적인 안정성을 위해서 올세라믹 크라운을 선택하는 게 조금 더 안전하고 합리적인 방법이 될 것 같아요.